보성이 뭐 좋아해?
빠.
보성이는 몇 살? 보성이 몇 살? 아빠 보고. 보성이 몇 살?
니다.
2살. 보성이 몇 살? 보성아. 보성아, 보성이 뭐 좋아해?
빠.
보성이 몇 살?
기자.
이쁜 짓 해봐. 아빠 보고. 아빠 보고 웃어줘봐. 웃어야지. 인상 한번 써봐. 뛰뛰 빵빵 뛰뛰 빵빵 해봐. 보성아, 뛰뛰 빵빵 뛰뛰 빵빵 해봐.
찌바, 찌바, 빠바, 찌, 빠바, 찌, 빠바, 찌,
나비야 해봐.
빠지야.
보성아, 나비야 해봐.
아우,
해봐. 나비야 나비야 해봐. 보성아, 나비야 해봐.
빠지야.
박지아야?
아.
천천히 먹어, 보성아.
나비야 나비야 해야지.
아, 음.
나비야 노래 할까?